22년산 김제 산지직송 황토 햇밤고구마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22년산 전북 김제 햇밤고구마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전북 김제에 계시는 농부님이 직접 농사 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22년산 김제 황토 햇밤고구마 판매합니다. 토질이나 수확 시기, 개별 고구마에 따라 크기나 모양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한 반품 및 교환 불가합니다. 혼합 사이즈 제품입니다. 구매하신 고객님들 리뷰입니다. 배송은 좀 걸렸지만 맛있어요. 올해 먹은 고구마 중 최고입니다. 이런 타박 고구마를 찾았는데 good good. 추석 지나고 한 번 더 사려 했는데 워낙 고구마를 좋아해서 온 가족이 열심히 먹어서 추석 전에 재구매해버렸네요. 처음 주문이라 걱정했는데 진짜 퍽퍽한 밤고구마 맞네요. 잘 먹을게요. 재주문할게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퍽퍽한 밤고구마네요. 도착하자마자 구웠는데 맛있습니다. 밤고구마 맛있어요. 찌지 않고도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갓 수확한 황토고구마 신선한 고구마향과 단단한 밤고구마라서 정말 맛있네요. 밤고구마 너무 좋아하는데 밤고구마가 잘 없거든요. 좋은 고구마 잘 샀어요. 판매가격 39,000원 무료 배송.
22년산 전북 김제 햇밤고구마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